이번엔 드라마 마인으로 넘어가 봅니다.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던 어느 날 한 수녀가 다급하게 경찰서를 찾죠.
피를 흘리며 죽어 있었습니다. 살인 사건입니다.
한국 재벌가에서도 나이브스 아웃과 똑같은 설정의 사건이 발생하고 진범을 찾는 수사가 진행되며 저택에서 벌어진 그간의 행적들을 되돌아봅니다.
여보세요? 아, 네, 튜터요. 제가 아니라 저희 동서가 구하는 겁니다.
사람 관리를 하는 집안의 큰 며느리.
확실한 사람이죠?
뭐든 확실한 게 좋은 그녀에게 비오는 날에도 스타일 하나만은 포기할 수 없는 게 확실한 튜터가 찾아옵니다.
이영가 자제들 보딩 스쿨 갈 때까지 managing 해주셨다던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그렇다면 그녀가 새로 부임한 이 집안에 어떤 사람들이 있을까요? 먼저 집안의 큰손 왕 회장님.
내가 오늘은 아주 중요한 걸 누군가에게 선물할 생각이다.
보통 물건 가지고는 이러지 않는 분위기에 둘째 내외부터 첫째 부부간의 눈치 싸움이 시작되는데 그 대단한 물건의 출처는 부잣집 설정에 빠지지 않는다는 그곳.
내가 이번 뉴욕 크리스티 경매장에서 낙찰받은 블루 다이아몬드야.
웬다이야 하던 그때
회장님.
회장님 다이아. 대본의 다음 상황을 친절히 알려주는 비서. 그 덕에 곧 죽을 것 같은 열연을 펼친 회장님.
아버지!
다행히 첫 회 출연으로 끝나지는 않고 누워 계시게 됩니다.
공백이 길어지실 수 있어 임시 대표이사를 선임하는 절차는 바로 준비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법무팀이랑 회계팀 회의 소집해요.
마치 기다렸다는 듯 아버지 대리인을 자처하는 둘째. 그 모습에 다른 형제들의 기분은 나빠지죠. 그리고
그 여자 너무 이상했어요. 헤드님, 왜 회장님이 그 와인을 드시자마자 쓰러지셨겠어요?
오늘 식사 시간에 집안에서 있었던 기묘한 일. 새로운 튜터라는 여자가 와서 음식에 손을 댔다는 건데.
이거 먹었어요?
응. 먹을 건데 먹으면 뭐 어때서?
그 튜터가 회장님 드실 와인에 독이라도 탔다는 거야?
가능성이 없진 않죠.
맞을 가능성이 없진 않죠.
개소리 와인 있던 자리에 집어넣어.
자, 수상한 게 한두 개가 아닌 새 튜터에 관한 의심도 잠시 집어넣고 유산보다 후계자 선점이 먼저인 드라마 마인.
아, 지용이가 대표직 맡는 꼴을 어떻게 봐.
지용이가 까민 건 사실 아니냐.
엄마 설마 오빠한테 밀어주려는 건 아니지?
마 뜨는 건 마! 딱 들켰단 얘기죠. 그런데 이 타이밍에
여보세요? 에스엔에스에서 우리 빵 평가?
연일 사고가 빵빵 터지는 딸의 사업.
어디? 아니, 호텔을 날 주지. 호텔은 오빠 주고 왜 난 이렇게 일 많은 빵집을 줘서 아빠는?
이런, 야, 너희 오빠 호텔은 전국에 딱 세 개뿐이고 네 빵집은 삼천 개야. 이거 사.
허.
양이 많은 자가 갑이란 논리여서 그런지 갑질 오진 그녀.
살짝만 건드려도 파샤샤샤샤샤 입안에서 부사지는 결이라고 했잖아.
본인의 멘탈을 담은 빵이
근데 가죽 같잖아! 너 직원들 교육 똑바로 안 시키고 뭐 한 거야? 어? 왜 나를 이렇게 열받게 만드냐고! 왜? 왜?
평가 한 줄 안 좋게 났다고 회사를 뒤집어 놓질 않나. 이 집 장남은 돈도 많은데 왜 저래? 재벌이라면서 왜 저래?
또 꽝이야.
이 결혼도 꽝이야. 아내의 속을 뒤집어 놓죠.
아무리 서방님이 대표이사 되는 수순이라도 loser보단 헬퍼 스탠스라도 취하던가 아니면 테이블이라도 엎어보던가.
근데 정작 뒤엎으라는 후계 구도는 뒤엎지 못하면서
나 무시하지 마!
온갖 찌질한 짓으로 집안만 뒤집어 놓는데 한편 모든 면에서 두 형제와는 질적으로 다른 둘째.
안 되겠다. 당신 재워주고 일할게.
어, 됐어.
일도 잘하고 가정적인 최고의 남편감. 부러우면 지는 거라는데 지기 싫은 듯 묘한 눈빛을 보내는 튜터. 까딱 잘못했다간 뭔 일 터지겠네. 아이고. 그날 이후
하준아. 하준이 이제 들어가서 쉬어.
네. 엄마와 아들 사이에 벽을 치며 킹받게 하는 그녀.
사모님, 하준이 오늘 기분이 안 좋아요. 제가 옆에 있을게요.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강 선생님? 옆에 있어도 엄마가 옆에 있어야죠.
별 도움 안 될 것 같아서요.
뭐라고요?
아우, 저 말 듣고 열받아서 진짜 잠도 안 올 것 같은데 대본에 맞춰 잠을 청하는 보영 누님. 그때 남편이 일을 마치고 서재에서 나옵니다. 튜터도 하준이를 재우고 밖으로 나오죠. 아니 충분히 피해갈 거리건만 은근슬쩍 끼부리는 튜터. 남편이 위험해 보였지만 사실 가장 위험한 건 그런 튜터의 실체를 모르는 아내였죠. 세상의 별일을 다 보았지만 또 이런 구경은 처음. 이 사람이 애를 가르치러 왔는지 춤을 가르치러 왔는지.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그거 제 옷인데요.
죄송해요, 사모님. 전 너무 예뻐서 그냥 한번 입어봤어요. 다시 둘게요.
아니 옷을 다시 둘 게 아니라 튜터를 다시 둬야 될 것 같은데. 저... 어우, 어우. 성적 상승보다 분노 상승에 재능 있는 튜터의 얘긴 뒤로 하고 이제 바람잘 날 없는 금수저들의 이야기 마인입니다.
야, 너 엄마 사인 갖고 왔냐? 우리 엄마가 서희수 사인 갖고 싶어 한댔잖아. 왜? 친엄마 아니라서 안 해준대.
하준아!
남모를 가족사를 가진 둘째 부부. 배우였던 그녀는 결혼 전 남편이 키우던 아들을 자신의 아들처럼 여기며 금쪽같이 키워왔지만 갑자기 나타난 이 여자의 마음은 더했죠.
너 학교에서 괴롭힌 애 이름이 뭐라고 했지?
이름만 알려줬을 뿐인데 주소까지 알아내 그 아이의 집까지 찾아간 튜터.
지원 어머니.
네, 그런데요?
다짜고짜 싸대기 날리며 남의 집안 참교육에 나섰으니
알겠습니다.
순식간에 집안 싸움으로 번집니다.
지원 엄마 찾아가셨다면서요? 왜 그러셨어요? 그건 내 일이지 강 선생님이 할 일이 아닙니다. 내가 선 지키라고 했죠.
제대로 하셨어야죠.
뭐라고요?
진짜 엄마는 그렇게 이성적으로 대처가 안 된단 말이에요.
자경 씨 애 낳아본 적 있어요?
그 한마디에 고개 빳빳이 들고 엄마 운운하던 튜터는
죄송합니다.
급 꼬리를 내리죠. 그렇게 의문투성이의 튜터일지인데 사모님은 자신이 기획한 전시에 왜 튜터까지 초대하는 건지 난 그게 의문이지만,
어머.
장하다 서희수. 멋진데?
아, 왜 이래, 사람들 많은데.
뭔 상관이야. 내가 내 여자 왔는데.
그래놓고 종적을 싹 감춘 남편님, 이쪽 저쪽 다 뒤져봐도 코빼기도 보이지 않죠. 그런데 그 시각 전화기만 뺏으면 됐지 남의 남자까지 뺏은 튜터. 진짜 교육이 시급한 건 그녀의 정신 상태 같은데 진실의 문이 열리기 직전 또 하나의 놀라운 팩트.
효원그룹의 신임 대표이사는 현 효원호텔 한진호 대표이사로 추대하게 됐음을 공지합니다.
모난 돌이 정 맞는다며 평생 못난 돌로 살아온 첫째. 본인이 들어도 못 믿을 후계자 지명에
그래, 알았어.
이 여자는 또 무슨 상관인 거야. 아우 복잡하다 복잡해. 아우.
이 집안에 제가 모르는 일이 있으면 안 되잖아요.
허나 알면 다치는 일도 있는 법. 들어오는 건 네 맘일지 몰라도
나가지 마.
재미의 회전문을 절대 빠져나갈 수 없다는 드라마 마인이었습니다. 믿음을 저버린 남편 얘기로 넘어가 봅니다.
내가 분명히 말해두었지. 대를 이어야 회사도 잇는 거라고.
아버지, 아버지께 손자가 있습니다.
뭐?
저한테 아들이 있습니다.
조강지처 멀쩡히 살아있는데 갑자기 혼외 자식을 떡하니 아버지께 자랑하는 남편. 경영권 승계가 그리 중요했더냐. 하지만 아내는 미동도 하지 않죠.
넌 알고 있었던 모양이구나.
최근에 들었습니다.
도련님 오셨습니다.
그런데 강큰 남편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이십 년 가까이 숨겼던 아들을 집으로 데려오려 하죠.
처음 뵙겠습니다. 반갑다, 수겸. 수겸입니다. 겸손할 겸.
아들 이름도 제대로 모르면서 겸손하긴커녕 눈치 없이 나대는 부자.
어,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정말 가지가지 한다더니 옷까지 맞춰 입어 염장을 지르더니
아, 당신 일찍 일어났네? 요 앞에 그 커피숍이 새로 생겼길래.
아내 취향은 일도 모르고 라떼건 이때건 저때건 시시때때로 붙어다니는 모습이 참 꼴보기 싫던 어느 날,
나 라떼 안 마셔.
축하드립니다. 바쁜 사람이 이렇게 와줘서 고맙네. 에이, 당연히 와야죠. 아버지께서도 꼭 인사 전하라고 했습니다. 고맙네.
어느 교수의 출판 기념회를 찾았죠.
여보, 잠깐만요.
남편의 손짓에 소스라치게 놀라는 교수의 아내.
미안해요. 늦었어요.
겉보기엔 아무런 문제도 없을 것 같은 그녀였지만
이번 서울시 교육감 선거에 출마하기로 결심했음을 밝힙니다.
사람 좋은 척하는 남편을 내조하며 남모를 아픔 가진 것 같은 미숙 정혜는 감이 팍 왔죠.
남편이 때렸죠. 아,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지. 같이 복수하실래요? 예? 저도 남편한테 복수하고 싶어서요.
그렇게 두 여자가 복수를 도모하는 사이 어느 학교에선
너 어제 여자랑 가더라? 누나냐? 남자를 엄청 밝게 같이 생겼더라.
시비는 먼저 걸었는데 시시비비를 가릴 땐
정욱 학생, 미안해. 한 번만, 딱 한 번만 선처해 주시면 안 될까요? 이렇게 부탁드립니다.
가해자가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고 있는 것도 억울한데 아들을 위해 머리를 숙이는 엄마에게 이게 할 짓이니 이게?
고소해야지.
정욱 어머니!
하지만 이 정도 수모쯤이야 뭐.
한 번만 선처해 주세요, 정욱 어머니.
주길련 씨?
그때 재벌 사모님 정혜와 구면인 이 어머니.
어머 사모님, 어머 안녕하세요.
정욱 어머니, 제발요.
아니 어떻게 사모님을 여기서 뵐까요?
같이 애 키우는 입장에서 합의, 합의!
놔. 안 한다니까 당신 진짜 미쳤어요.
상황이 바뀌지 않는데도
뭐가 재밌어, 빨리 와.
괜찮으세요?
자식을 위해 무릎까지 꿇은 도희를 보자
자존심도 없어요?
정혜는 도희보다 더 큰 분노를 느낍니다.
아, 아유 뭐 사실 그놈의 자식이랑 그 옆편네랑 세트로 묶어가지고 내가 묵사발을 만들고
복수하실래요?
이들의 계획은 잠시 후에 만나보기로 하고, 자, 이젠
나 이 여자 시간 개념도 없어.
죽었다 살아온 것 마냥 완전 딴 사람이 되어 돌아온 미란 언니, 부암동 복수자들 속 도희를 만나봅니다.
왜 그러세요? 좀 놀라신 것 같은데.
뭐 놀라기.
우선 합의금을 조정하고 싶습니다.
이 근거 없는 자신감의 배경은 이랬죠.
이천은 말도 안 되고요. 자식 갖고 장사하려는 속셈인가 본데 뭐 이런 사람들한테는 아주 강하게 나가셔야 됩니다. 정황상 어머니 계신 재산입니다.
합의금의 근거가 된 팔의 부상 역시
팔 부러진 건 보셨어요? 못 봤죠? 진단서부터 보여달라고 하세요. 진단서.
아, 치료비 얼마나 나왔죠? 진단서 보여주시겠어요?
뭐야 이거? 이렇게 나오시면 합의고 뭐고 없던 일을 하는 수가 있어요?
이 상황을 대비해 준비한 대사.
고소하시죠. 고소하시죠. 편하게.
고소하시죠.
좀 더 세게 해요.
네, 좀 더 세게.
고소하시죠!
실전에서는 어떨까?
뭐?
고소 하시라고요.
야! 재판 가. 가보자고 어디?
아, 이게 아닌데.
그리하여 회심의 전략 갑툭튀! 재벌 사모님 진정 갑이 툭 튀어나오죠.
어머, 안녕하세요. 또 뵙네요.
어머, 사모님, 안녕하세요.
어머, 도희 언니. 어떻게 또 여기서 만나네?
어, 그래 정혜야, 반갑다.
아는 사이세요?
엄청 친한 언니인데요.
그렇게 인맥이 금맥이 되어
그럼 하던 얘기 마저 할까요? 굳이 그렇게 고소를 하시겠다면.
아, 내가 언제
호떡 뒤집듯 뒤집힌 마음.
사람 뜻을 그렇게 곡해하면 안 되죠.
결론은 극적 합의!
아, 그 여자 표정 진짜 혼자 보기 아까운데. 건배!
그렇게 첫 복수가 성공한 기쁨도 잠시.
일어났어?
아, 여보, 저...
남편만 봐도 기겁을 하는 미숙, 그도 그럴 것이.
아니, 술 마셨어?
싹 바뀌는 온도.
예, 조, 조금. 남편은 원래 술이 과하면 거칠어지는 사람이었지만 폭력이 심해진 건 오래되지 않았어요.
사연이 올 시간 됐어요?
밖에선 인자하지만 집안에선 무자비한 남편. 확 깨는 이 못된 손버릇, 부암동 언니들이 제대로 깨주길 기대하며 이제, 그리고 이젠 두 번째 복수를 시작하는 부암동 복수자들을 만나보시죠.
아, 우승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여사님 오늘 또 우승 퍼포먼스로 또 우리 어려운 발걸음 해주신 백 후보님과 네, 한판 대결 어떠십니까? 패션 한판 대결.
미숙의 남편 유세 스케줄을 이용해 복수를 준비한 언니들.
아니, 제가 어떻게 여자분이랑 어떻게 팔목이라도 잡아드려야 되나요?
아, 근데 제가 오늘 하루 종일 팔을 써서.
아, 그러면 뭐 아이.
그래서 닭싸움을 하면 어떨까요?
어우, 이 분위기에 안 할 수도 없고 이거. 그리하여 닭다리 잡고 삐약삐약, 너는 정말 오늘 삐처리될 만큼 호되게 당할 것이야. 깐죽이의 닭싸움이 시작됩니다. 들어와 들어와. 그런 도희의 도발에 훅 들어온 후보나리. 가시는 길 멀리는 못 나갑니다. 비상구 포즈로 쓰러지며 이미지도 비상등이 켜졌는데 계획보다 좀 오버된 듯하지만 이 정도면 성공적이다. 오버.
부탁 하나만 들어줘 언니들처럼 좀 세고 강한 복수 부탁하고 싶어지는 드라마 부암동 복수자들이었습니다. 자, 이젠 고백 말고 자백의 이야기를 만나봅니다. 오후 두 시면 생각난다는 이 남자, 신인 변호사 준호, 아니, 아니 최도연.
네.
국선 배당 받았다고?
은서구 강도살인 사건입니다.
세상을 떠들썩하게 만든 잔혹한 살인범의 변호를 맡게 된 것.
좋은 경험이 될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사건은 한겨울 공사장에서 사체 한 구가 발견되며 세상에 알려지게 되었죠. 놈의 수법은 잔인했고 모든 증거물까지 태울 만큼 철두철미했지만 현장에서 발견된 깨진 병조각, 이를 바탕으로 추적을 시작한 경찰.
예, 은서경찰서 강력팀. 예. 지문 감식 결과 나왔답니다.
마침내 모습을 드러낸
용의자 한종구, 서울시 은서구 산정로.
경찰은 놈이 도주할 것을 우려해 곧바로 수배에 들어가지만
한종구 씨.
에헤이, 종구 집에 없고.
한종구! 잡아!
종구 상황 눈치챘고 그래서 막 달리고 좁은 골목길에 살벌한 추격전이 벌어지고 격한 레이스의 끝은 그를 격하게 반기는 반장님 덕에 마무리! 그렇게 모든 정황이 그가 범인이라고 말하는 상황이었기에
피고인은 모든 범죄 사실을 시인하고 잘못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선처를 부탁드립니다.
형량 협상 정도에 그칠 재판이었건만.
저, 전 죽이지 않았습니다.
뭐요, 뭐 갑자기?
전 죽이지 않았다고요!
모든 혐의를 부인하며 생떼를 쓰는 용의자.
여기 조서에 모든 범행 사실을 시인한다는 한종구 씨 사인이 있는데요.
아, 정말로 안 죽였어요. 진짜예요. 믿어주세요.
그럼 제가 한종구 씨를 믿을 수 있게 제게 진실을 말씀해 주십시오.
그리하여 털어놓는 그날의 진실.
그날 제가 술을 좀 많이 먹어서요. 옆에 핸드백이 떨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핸드백을...
그 안에 든 돈만 슬쩍했다는 건데 그게 하필 피해자의 소지품이라 오해를 받았다는 것. 아, 이거를 믿어야 돼 말아야 돼 이거를. 아. 도연은 그 말이 진실인지 현장을 둘러보기로 하죠. 사건 이후 잠겨있는 듯한 현장 철문.
누구요?
아, 아, 전 여기서 일어났던 살인사건 변호인입니다.
변호인?
네, 현장 좀 둘러보고 싶어서요.
그런데 열리지 않던 문은 사실 앞으로 미는 게 아니라 옆으로 여는 미닫이 문이었던 것. 그렇다면 한종구는 현장 검증 때 어떻게 했을까? 사건 당일 밤 설치됐다는 이 문을 오! 옆으로 열었다!
아니, 직접 해봐서 알잖아. 다들 자네처럼 앞으로 밀거든. 나도 그랬고. 근데 그놈은 자연스럽게 옆으로 밀고 들어가더라니까.
이곳이 처음이 아니란 반증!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단정 지을 수 없다며.
말씀 좀 묻겠습니다. 혹시 이 사람 여기서 일한 적 있습니까?
그렇긴 한데.
혹시 일했던 곳 좀 볼 수 있을까요?
최변은 한종구가 일했다는 작업장을 찾았죠. 그런데 놀랍게도 어? 여는 방식이 똑같아! 그렇다면 한종구는 진짜 범인이 아닐지 우리 법원에서 만나요. 자, 이제 준호 집 말고 준호가 있는 법정.
증인이 피고인을 범인으로 확신하게 된 이유가 뭡니까?
그리고 현장 검증 과정에서 범인이 아니고서는 할 수 없는 행동을 피고인이 자연스럽게 했기 때문입니다.
그 문 얘기를 하시나 본데.
변호인 측 신문하시죠.
철문에 관한 신문.
증인은 혹시 피고인이 설비기사로 일한 곳에 가본 적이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이미 형사님도 가봤다면 피고 한종구가 미닫이식 철문에 익숙했다는 사실을 알았다는 건데 바로 이 지점을 최변은 파고들죠.
그날 그 자리에 있었던 건물 경비원의 말에 따르면 증인은 사진에 보이는 보일러실 문을 열어보곤 실망한 기색을 보였다고 하던데요. 맞습니까? 혹시 범행 현장에 설치된 미닫이 문이 피고인이 익숙하게 사용해왔던 문과 같은 방식인 것을 확인한 후 정황 증거가 사라질 수도 있다는 판단에서 보인 반응은 아닙니까?
팩트 폭격을 당하고 나니 할 말이 없어진 형사.
판결하겠습니다. 피고인 한종구에게 무죄를 선고한다.
말도 안 돼요. 아니, 저놈이, 저놈이 거기 있었다고요.
유죄가 한순간에 무죄로 뒤집힌 상황. 변호인으로서 의뢰인의 입장을 변호하는 건 당연한 일이지만 최변도 착잡한 마음을 지울 수 없죠. 그런데 이 상황에
난 그놈이 살인범이라고 확신해.
뒤끝 장렬하는 반장님.
말 몇 마디로 사람 죽인 놈을 그렇게 쉽게 풀어주면 안 되는 거야.
그 말이 가슴에 비수처럼 날아와 꽂히죠. 반장님 왜 이래요? 나 일해야 해야 했다고요. 그로부터 오 년 동안 잠잠하던 동네. 하지만 또 한 번 불길한 기운이 어두운 골목을 감싼다 싶더니 한 여인 뒤를 누군가 바짝 쫓기 시작하죠. 위협을 느낀 여인이 신고 전화를 하려는데 이미 늦었습니다. 그렇게 또 한 명의 안타까운 희생자가 발생하고 현장에 남겨진 깨진 병조각.
이 시체 보니까 생각나는 사건 있지 않아?
사수 엎어쓴 사건인데 내가 그걸 어떻게 잊어? 이름도 안 까먹었다, 한종구. 금마 결국 강도짓거리 하다가 빠...
그 녀석이 언제 출소했더라.
가만.
슬픈 예감과 불길한 예감은 언제나 틀림이 없는 법. 역시나 사건 현장 근처 블랙박스에 포착된
이거 봐라. 맞네요, 한종구. 야, 오랜만에 봐도 징글징글.
놈의 컴백. 자백도 좀 이따 컴백. 자, 이번에 사건의 진범을 쫓는 드라마 자백의 뒷이야기를 만나보시죠. 한종구의 은신처를 알아낸 경찰은 사건 발생 직후 놈을 긴급 체포합니다.
증거될 만한 거 사사히 뒤져.
그리고 발견된 결정적 증거.
아, 아, 팀장님.
혈흔이 묻은 그의 운동화였죠. 그리하여 변호사와 재심, 아니 재회를 하게 된 한종구.
혹시 이번에도 빠져나갈 수 있다고 생각한 거 아닙니까?
이번에도요?
괜히 말꼬리 잡고 늘어지는데.
그럼 그때 변호사님은 제가 죽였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근데 무죄라고 변호해줬다고?
그렇게 얘기한 적 없습니다.
똑바로 얘기해보라니까?
넌 진짜 똑바로 살아보라니깐. 또 살인죄로 기소돼놓고 누구한테 큰 소린지. 한편 오 년 전 한종구가 진범이라고 주장했던 형사 날인 제보할 게 있다며 도현을 찾아왔고,
최변 혹시 기억나나? 오 년 전 양이란 살해사건의 범행 도구.
일 차로 둔탁한 흉기, 이 차로 깨진 병 조각이었죠.
최변은 그게 어떤 병 조각인지 알아?
제 기억이 맞다면 조서에는 병 종류까지 나와 있지 않았었는데요.
그랬지.
재판 후 한종구를 만난 형사.
한종구! 아, 아, 왜 또 이러세요? 다 끝났잖아요.
내가 딱 하나만 물어보자. 왜 하필 소주병을 고른 거냐?
미끼로 던진 말이었는데
소주병 아니고 사이다병.
제대로 물어버렸어.
아, 내가 안 죽였다니까요, 진짜. 아,
조서 어디에도 깨진 병 조각이라고만 되어 있었지. 병의 종류에 대한 언급은 없었어.
그 후 국과수에 감식을 의뢰했더니
이건 한종구가 범인이 아니라면 절대로 알 수 없는 거야.
무죄 판결 이후 끝났다고 생각한 한종구가 털어놓은 진실이란 건데.
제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한종구에게 오 년 전 살인죄의 대가를 물을 방법을 찾아내.
재심을 신청할 수도 없고.
반장님.
그런데
제가 반장님 말을 어떻게 믿죠?
오우.
그건 네 선택이지.
하지만 그날 이후 이런 비연이 있나 최변에게 찾아온 날벼락. 과연 그는 법정에 컴백할 수 있을지. 너네 집에 갈 수 있다면 다 자백할게. 드라마 자백이었습니다.
무비 무비 뭅뭅.